안녕하세요. 돈달남티비의 달남입니다. 2024년 11월 6일입니다. 오늘 주제는 야외 달리기와 실내 달리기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한 야외 달리기를 추천드립니다. 3년 전 100kg가 넘는 몸무게로 러닝을 시작했던 저는 잠깐의 달리기조차 어려웠고 달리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많았었기에 헬스장 트레드밀을 통해 달리기를 처음 시작했었습니다. 약 3개월 정도 걷기와 뛰기를 조금씩 반복하면서 몸을 만들어갔고 그 이후부터는 쭉 야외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무척 더울 때, 또는 비가 올 때, 또는 날씨가 무척 추울 때, 또는 눈이 쌓여 길이 미끄러울 때 등 야외 달리기는 여러 악조건과 마주하게 됩니다. 다만 그런 악조건을 이기고 그날의 달리기를 마쳤을 때 오는 성취감은 실내 달리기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. 실내 달리기가 트레드밀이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닙니다. 다만 비교하자면 나에게 주는 성취감과 그로 인한 자신감, 내 삶과 일에 대하는 나의 진취적이고 긍정적 생각의 유지 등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강한 멘탈은 좀 더 어려운 환경에서 더 잘 나옵니다. 그리고 그런 악조건을 견디다 보면 생각보다 할만하다고 느껴집니다. 달리기도 본업도 모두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상황이 본인에게 익숙해지고 쉬워질 때 비로소 고난과 실패는 성공의 과정으로 체득하게 됩니다. 게다가 요즘처럼 좋은 날씨에 달리기가 얼마나 좋은지도 깨닫게 해주죠. 도저히 밖에서 달릴 수 없는 환경이 아니라면 야외 달리기를 적극 추천합니다. 2024년 11월 6일 수요일, 오늘도 화이팅!